오늘 시월 십칠일 배추 심은 지 육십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이렇게 첫 서리가 내렸습니다. 장미꽃에도 서리가 내렸습니다. 이 갓입니다. 갓. 배추가 온통 하얗습니다. 올해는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무름병, 노균병 이런 게 전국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을 했다고 합니다. 저도 어, 무름병이 와서 여섯 포기를 지금 뽑아, 현재까지 여섯 포기를 뽑아낸 상태입니다. 여기도 뽑았고요. 여기도 뽑아냈고, 저기도 뽑아냈고, 저기 두 군데도 또 뽑아냈고, 저기도 뽑아내고, 그래서 여섯 포기를 뽑아냈습니다. 배추는 비교적 추위에 강한 편입니다. 그러나 무는 영하로 내려가면 얼어버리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. 이보십시오. 완전히 그냥 동태가 됐습니다. 동태가. 이 잎이 이렇게 동태가 되었습니다. 무가 저렇게 크고 있습니다. 동태가 된 무입니다. 올해 무 농사는 작년에 비해서 훨씬 잘 지었습니다. 아이고, 잘 견뎌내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. 얘는 어, 콜라비인데요. 콜라비 한번 볼까요? 이보세요. 많이 컸습니다. 이쁘게 크고 있습니다. 콜라비. 콜라비가 무럭무럭 크고 있습니다. 양배추에도 서리가 내렸습니다. 이제 무는 보통 수확이 한 칠십 일 정도라고 하고요. 배추는 수확이 구십 일 정도라고 합니다. 무는 그래서 영하 날씨가 오기 전에 수확을 해서 어, 땅에 묻을 예정이고요. 배추는 어, 구십 일을 채워서 어, 수확을 할 예정입니다. 이렇게 서리를 맞고 자란 식물이 맛있기는 하더라고요. 그만큼 이제 기후변화를 겪으면서 견뎌낸 배추가 맛있는 겁니다. 예, 오늘 육십삼 일차 배추 참 고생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배추들이. 여기는 진짜 잎도 하나 노라지지도 않고 이렇게 잘 컸습니다. 이것만 있어도 김장은 해 먹을 수 있으니까요. 갓도 넣으니까 정말 맛있더라고요. 갓도 정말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예, 고니팜의 육십삼 일자 배추밭을 같이 둘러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글이글 태양이 떠오르고 있습니다.